안녕하십니까. 고고티비 여명입니다. 십일월 십일일 늦은 오후입니다. 모두 국민의 힘 화끈하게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돈 많이 버십시오. 돈 남은 거 있으면 고고티비에 후원 좀 하시고, 넉넉하신 분들은, 여유 있으신 분들은 어, 고고티비에 한 달에 몇만 원씩이라도 자율구독료를 내고 보십시오. 고고티비는 하루에 담배값, 커피값, 점심값이 안 나옵니다. 저녁 사달라는 소리 안 합니다. 소주 사달라는 소리 안 합니다. 어, 코인빨이 안 합니다. 힘이 안 나요. 힘이. 하루에 십만 원씩만 들어오면 고고티비가 이런 방송 안 합니다. 부탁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만 그러시고, 자영업, 소규모 자영업 또는 어, 이십, 이십 대 미취업자들은 안 내셔도 돼요. 학생들은 안 내셔도 되고, 어른들 보고 말씀드리는 건데요. 어이, 어이, 석열아 부탁드립니다. 자율구독료 매달 좀 내주세요. 어이, 석열아, 유승민과 홍준표 세력도 결집을 못 시키면서 무슨 디제이를 타자, 찾아다니며 말이야, 어? 동서를 통합한다. 어? 디제이의 통합 리더십을 배우겠다. 노무현 정신을 배우겠다. 이러냐 이놈아. 기가 차죠? 이 늙은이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말이지. 육십 대는 요새 청년이에요. 청년. 근데 나이가 육십 대, 팔십 대, 칠십 대 처먹고 대가리가 말이야, 이 윤석열을 따라다니면서 말이야, 이준석 죽여라, 김종인 죽여라, 유승민 죽여라, 어? 김세연 죽여라, 이런 놈들이, 이것들이 대가리가 없고 뇌가 없는 거야. 무식해서 그런 거야. 무식해서. 제가 무식하다 그러는 거는 대학교, 좋은 대학교 안 나와서 무식한 것도 아니고, 어? 늙었다 그러는 것은 신체적인 나이를, 생체적인 나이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대가리가 없고 무지랭이고 뭣도 모르고 말이지, 문재인 쫓아내자 독재 타도 윤석열 옹호하는 것들을 보고 앞뒤를 못 재고 떠들고 여기저기 똥 싸지르고 욕질하는 그 늙은이들을 보고 무식하다는 그런 거예요. 한심한 것들. 어제는 광주를 가서 거절을 당하고, 오늘은 디제이인가 뭐 디제이 기념관에 가서 어? 디제이의 통합정신을 배우겠다 그러고, 또 뭐 오늘 오후나 내일, 내일은 뭐 오늘 오후 가겠죠? 노무현의 어? 어? 성지, 좌파들의 성지 노무현에 가서 또 노무현의 정신을 배운다 그러는데, 야 이놈아 윤석열, 고고티비 여명은 대한민국 국민이며 주권은 국민으로부터 나오며 너는 내가 뽑을 놈이니까 이놈 저놈 해도 돼.
이 늙은이들을 보면은 대통령이 뭐가 대단한 줄 알고 이 극우 쓰레기 우파 유튜브를 따라다니는 늙은이들은 지들이 박근혜를 탄핵 당하게 하고 감옥에 보냈고, 어? 그거를 윤석열이가 주도했고, 윤석열이한테 내가 이놈 저놈 한다고 말이지 뭐라 그러는데, 야 이놈들아, 대한민국 주권은 국민으로부터 나와. 헌법 제일 조 일 항. 어? 한심한 놈의 새끼들. 일단은 윤석열의 행보가 어, 디제이 쪽에 가서 전라도 세력을 좀 끌어들이려고 그러고, 노무현이한테 가서 어? 탈진보 세력을 끌어들이려고 그러는데, 그렇게 하는 말이 맞아요. 김대중은 어, 김대중이가 대통령 되자마자, 음? 김대중 가신그룹을 안 쓰고 김영삼 가신그룹을 썼어요. 동서통합을, 동서통합을 주도했죠. 김대중의 일대 그 비서실장인 김중권이라고 티케이 출신이에요. 그런 식으로 많이 했어요. 어? 노무현이 그런 거 없었고, 노무현이 이놈아는 전라도 놈만 쓰고, 어? 지놈만 쓰고, 어? 이공삼공과 오공육공, 칠공을 갈라쳤고, 나는 노무현 정신이 뭔지 모르는 사람이야. 응? 오늘 어떤 여론조사가 나왔죠? 박정희, 과거 대통령은 박정희가 일 위고 노무현이가 이 위로 밀리죠, 드디어. 박정희 정신을 가져와야 돼요. 어야, 윤석열이 전두환 정신이 아니라 이 사람아, 박정희 정신을 갖고 와야 돼. 경제는 성장을 해야 돼요. 우리가 이천삼십 년도 가면은 잠재 성장률이 뭐 영 점 삼 퍼센트라든가 영 점 육팔 퍼센트라든가 그러더라고. 어떻게 먹고 살아? 어? 지금 헤매고 부유하는 청춘들은 십 년 후에 어떻게 먹고 살라고 이놈의 자식아 윤석열이. 그러면 어떻게 돼요? 홍준표는 몰라도 홍준표 이공삼공 그, 그것은 재미로 놀이로 한 거예요, 솔직히. 어? 내가 유승민을 찍으면 유승민이 되고 홍준표를 찍으면 윤석열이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그 네 명 중에서, 그 경선 후보 네 명 중에서 경제 성장과 박정희 정신의 성장 정신을 갖고 온 사람은 유승민뿐이 없어요. 그리고 유승민은 이론적으로 아주 박식해요. 경제정책에 대해서. 검증은 안 됐지만 부총리나 그런 걸 안 해봤지만은. 그러면은 윤석열 너는 동쪽으로 서쪽으로 남쪽으로 메뚜기같이 뛰어다니면서 헛소리 해대지 말고 유승민을 갖다가 일단 끌어들이라고. 어? 야 이놈의 자식들아, 쓰레기 우파 유튜버들하고 그 따라다니는 늙은이들하고 윤석열과 그 꼴통들, 윤석열 옆에 붙어있는 파리들은, 그것도 떵파리들은, 어? 유승민을 죽여라, 김종인을 죽여라, 이준석을 죽여라 했기 때문에 이준석을 지금 쫓아내려고 탄핵시키려고 힘 버거워 죽겠는데 유승민까지 윤석열이가 포용을 해버리면은 어? 이 늙은이들 혼방 갈 거야 아마. 우파 유튜브 쓰레기들은. 그죠? 지금 윤석열이 네가 할 거는 동으로 뛰고 남쪽으로 뛰고 메뚜기 같이 뛰고 강원도로 뛰고 그것도 좋아. 그런데 일단은 유승민과 홍준표 세력을 끌어들여야 된다고 이놈의 자식아. 어? 물밑 작업 하겠죠. 그러나 잘 보세요. 이 윤석열이라는 건 대통령이 되자마자 윤석열이는 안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 하고 있, 있다 할 수도 있지만은 윤석열의 옆에 붙어 있는 이 똥파리들은 어, 이게 전부 다 구체제 구세, 구세력이야. 친이계 친박계를 떠나가지고 어? 진짜 십오 년 이십 년 전에 한 놈들이야. 어? 김대중 노무현 때 십 년의 좌파 정권 때 거기서 기생하면서 어떻게든 살아남으려는 놈들이 지금 윤석열 쪽에 들어가 있단 말이야. 전라도 놈들하고. 응? 그래서 윤석열과 이 일당들은, 이 도적대들은 대통령이 되자마자 이준석 체제를 무너뜨리려 할 것이며, 어? 상관없어. 그래도 이준석이 그때 탄압받아서 대표직 던져버리고, 어? 백의 중군하면 돼. 누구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이렇게 되는 것이죠. 얘네들이 윤석열의 옆에 있는 똥파리들이, 어? 아, 윤석열 대통령 되면은 최고의 권력이 뭐예요? 청와대 권력과 그 다음에 국회 권력, 국회의원, 그 다음에 행정부 권력인데 그거 자리 별로 안 되잖아. 그죠? 이 년 반 후에 국회의원 선거고, 어? 지선 해봐야 그거 무슨 힘이 있어? 지선거, 어? 지자체장, 지자체 단체장 해봐야. 그러면 당을 장악하려고 그러는 거야, 이놈들이. 그래가지고 대, 총선 때 우리 떵파리들이 앞으로 전진한다! 그걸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준석을 흔들고, 어, 쓰레기 우파 유튜버들이 그렇게 발광을 하는 거야. 그 늙은이들은 뭔지도 모르고. 그렇게 되면 윤석열이는 망하죠. 왜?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된다 해도 이 년이라는 입법 권력을 민주당이 갖고 있어. 윤석열 가만히 놔둘 것 같아요? 그죠? 가만히 안 놔둡니다. 그러니까 윤석열을 지금 복수 안 하겠다는 거 아니야? 통합하겠다는 거 아니야? 어? 김대중 정신을 받아들였어. 그러면은 쓰레기 우파 유튜버들이나 거길 따라다니는 늙은이들은, 무시랭이들은, 아니 윤석열을 앞장 세워서 문재인 감옥에 보내고 좌파들을, 저 민주당 떨거지들을 다 쳐가지고 감옥에 보내길 원했는데 윤석열은 그렇게 못한다고. 입법 권력이 없으니까. 그죠? 그럼 윤석열 임기는 오 년이니까 어? 이 년 동안 민주당한테 빌붙을 수뿐이 없고, 그죠? 그 다음에 저도 가설을 말하는 거예요. 빌붙을 수뿐이 없고 국회의원 많이 가져오자, 윤석열 똥파리들 진격 이렇게 하면은 백전백패란 말이야. 윤석열 같은 이런 무지 무능 정치적인 것, 어, 협상 능력이 없는 친구는 누가 민주당 애들이 윤석열한테 협조하겠어요? 백팔십 석을 어? 백구십 석, 이백 석이.
그러면은 일단 우리말을 우리라도 어? 개혁 보수를 넣어야 된다고. 유승민과 유승민 개들을 어? 홍준표는 개가 없으니까 유승민과 유승민 개를 넣어서 입법 권력의 협상이 들어가야 된다고. 이 등신들아. 아주 징글징글해. 오일날 그거 했으면은 오늘이 십일 일이면은 벌써 일주일이 지나죠. 일주일 동안 내내 김종인 씨 드리니 많이 드리면 뭘 주니 힘을 뺐느니 힘을 뭐 어쩌고 저쩌고 하니 이준석이 죽여라 마라 이것뿐이 아니야 이놈의 새끼들은. 그거는 다 정리돼요. 김종인 씨는 안 들을 수가 없다니까? 어? 김종인 말 안 들을 수가 없다니까? 김종인 씨가 자기가 조금 손해보더라도 그냥 들어온다고. 김종인 씨는 어? 김종인 씨, 쉽게 말해서 씨이오예요, 씨이오. 선거 이기기 위해서 자기 존재감을 위해서 들어온다고. 이준석은 거기서 어? 양쪽을 거중조정하면서 실무형으로 하려고 그러고, 어? 근데 윤석열이가 하는 거 뭐, 그냥 쉽게 말해서 신문에서 이거예요. 쇄신형, 쇄신을 해야 한다. 그게 김종인 씨야. 엎어야 한다. 제가 옛날부터 방송을 했고 김종인 씨를, 김종인 씨와 국힘의 계획을 위해서 엎어라. 지금 좌우 개념이 안 된다. 국민이 먹고 살아야 된다. 이공삼공은 이념이 없다. 미래 세대를 위해서 좌우를 섞어라. 어? 그래서 민주당이 문제가 아니라 지금 썩어 문드러지고 사기꾼이라는 조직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국힘이 문제다. 국힘을 개혁시켜야 한다. 그죠? 그래서 쇄신하라. 어? 문재인, 아니, 윤석열 옆에 있는 떵파리들은 쓸모가 없다. 어? 나에 의해서 윤석열이 너가 당선된 거 아니냐? 윤석열이 뭐 천양, 그 뭐야, 어, 윤, 전두환 찬양 발언, 어, 개사가, 그리고 뭐 또 뭐, 뭐 후쿠, 후쿠시마 어쩌고 저쩌고, 아프리카 노동, 그때마다 다 나와가지고 김종인 씨가 막아줬다는 거 아니야? 쇄신해. 너희들 저 똥파리 가지고는 걔네는 자리 사냥꾼이니까 안 돼. 어? 그리고 이준석은 실무형으로 간자. 작은 조직으로 요소 요소에 어? 진짜 칼잡이만 박아놓고 선거를 치르자. 어? 그러는 거고, 윤석열이는 통합형, 용광로형, 이거 누구를 갖다가 한 거예요? 안철수를 갖다가 말한 거죠. 응? 안철수가 삼, 사 퍼센트 갖고 오는데 제가 예상을 해드리고 예언을 계속했죠. 예측을. 안철수 영향력 없어요. 막판에 가면은 진영 대결로 간다고. 어? 좌우 진영 대결이 아니라 문재인, 반문재인, 개혁, 수구 이렇게 가야 되는데 우리가 개혁파가 되는 거죠. 근데 개혁이 되면은 이 늙은이 쓰레기들 우파 유튜브들 이게 개혁파예요? 아니잖아요. 그들은 전두환을 끌고 나온다고 지금 어? 사십 년 전에 그 체제를 누가 누가 이걸 윤석열을 갖다가 지랄 발광하면서 밀겠어? 고고티비도 안 밀어.
그러면은 지금 윤석열이가 할 거는 개혁, 보수, 쇄신, 실무 이게 맞아요. 무슨 안철수 끌어들이면서 통합론이고 통합형이고 전라도를, 전라도를 너가 어떻게 끌어들일래? 어? 석열아, 전라도는 십오 퍼센트만 가져오면 돼요. 십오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면 더 좋고 박근혜가 십오 퍼센트 정도 가져왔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기는 구조로 가니까 중원을 장악하면 돼. 서울, 경기를. 근데 경기는 이재명이 저놈 때문에 힘드니까 서울을 장악하면 돼. 그게 제일 맞는 사람이 유승민이고 우리 개혁보수들이야. 중도층이고 이공삼공이고 이런 덩신 같은 놈이 말이야. 말은 그렇게 하면서 자꾸 이상한 데로 돌아다녀. 너 박정희 생각 다시 가 임마. 어? 조원진이가 나타나더라도 어? 왜 광주에 가가지고 비 맞으면서 말이야. 어? 에이포 원고지를 가자 낭독을 하고 큰 소리로 낭독을 하면서 박정희 생각해가지고는 쫓겨나오냐고 이 새끼야. 박정희 생각 다시 가. 요번 선거는 화두가 어? 박정희예요. 박정희 일부가 성장, 경제, 바보 같은 새끼. 그러니까 개혁보수와 이공삼구가 중원을 갖다가 장악하려면 제일 필요한 사람이 유승민이라고. 그런데 종로 선거를 갖다가 벌써 원희룡을 내정했다는 소문이 돌잖아요. 어? 원희룡이가 어? 국힘 경선 두 달 동안 윤석열 똥 닦아주면서 어? 윤석열 똥구녕을 빨고 다녔으니까 그게 지금 나오는 거야. 원희룡이가 종로 나가면 필패야, 필패. 이 거지 같은 놈들아. 어? 차라리 유승민을 내라고. 그리고 유승민하고 런닝메이트를 하면은 무조건 압승이라고. 응? 유승민을 총리나 경제부총리로 런닝메이트로 하면 무조건 압승이야. 근데 이걸 안 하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김종인 씨 같은 경우가 어? 김용태, 김용태 의원. 이 김용태 이놈의 새끼도 말이야. 목동에서 삼선한 놈. 아, 그놈의 새끼도 요번에 왜 원희룡한테 붙어가지고 거짓말하는지. 걔가 정치 감각이 너무 없더라고. 김용태가. 내 옛날에 좀 잘 봤는데. 어? 김용태나 정태근. 정태근 이놈도 보면은 요새 그 우파, 그 채널 A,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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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비조선 나와서 평론하는 거 뭐 형편없어. 김용태나 정태근, 또 임태희, 이, 그, 이명박 비서실장. 이런, 어, 쇄신형을 내야 된다. 그리고 윤희숙이, 금태섭, 이런 쇄신형으로 공동위원장이나, 어, 이런 사람이 앞에 나서야 된다 그러는 거고, 이준석이는 실무형으로 한다 해야 된다 그러고, 이준석이는, 어? 그 다음에 이놈 누구야, 이놈? 어? 몸집만 큰 놈.
윤석열이나 권성, 권성동 이놈아도 애가 아주 못됐더라고 요새 보니까. 옛날에는 좋게 봤는데 이놈 새끼가. 권성동 이놈아도 뭐 씨발 통합론 뿌려, 임명장 뿌려, 특보 뿌려, 어? 점조직, 점조직이 아니라 전체 조직을 만들어 쌍팔년도 선거를 갖고 오려고 그래. 그러니까 이준석이가 아 내가 언제 윤캠프 사람을 잘, 자르려 그랬냐, 어? 아니 지들이 먼저 겁먹어가지고 내가 하야해놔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평소에 잘하지. 나온 게 누구야? 이양수, 김병민, 어? 권성동 이런 놈 나왔잖아. 왜 장제원이가 해, 하지 차라리. 그죠? 그러니까 이놈들이 나오니까 이준석이가 그거는 윤석열이가 후보 쪽에서 한 거고 당 조직이 아니야. 당 지도부가 김병민 대변인, 이양수 수석 대변인 한 거 아니야. 어? 그리고 김병준이를 갖다가 자꾸 이관계로 어? 총괄 선대위원장 뛰어가지고 김종인 씨를 살살 끌걸려 그러는데 그 말 같은 소리 하지 마라. 준석이가 그러죠. 내가 먼저 말했어. 어? 김병준 그거는 쓸모없어. 학자야 학자. 그냥 진짜 학자야. 어? 뭐 했어 김병준이가 노무현이 하고. 노무현 정신이 어디 있어? 노무현이 쫄딱 망하게 한 놈이 김병준인데 이 자유한국당 한국당 이 황교안 이놈 새끼들이 우파 쓰레기 유튜버들이 집어넣어가지고 김병준을 어? 완전히 폭망을 시켰잖아. 그런 놈이 왜 다시 들어와? 어? 김병준이 들어간다고 노빠들이 찍어줄 것 같아? 말도 안 되는 소리. 우리는 노빠들을 싹 죽여야 된다고, 사십 대들을. 그리고 이공삼공이 지금 다 떠났잖아. 그, 그, 누구야, 그, 어? 몸치 큰 멧돼지 같이 생긴, 멧돼지도 못해. 집돼같이, 집돼지 같이 생긴 윤석열이 때문에. 엉뚱한 데 가서 헤매고 있어. 통합형이니, 쇄신형이니, 실무형이니, 소용없어요. 그냥 김종인 씨만 박아놓으면 돼. 이준석이가 실무 뛰고, 윤석열 씨가 싹 물러나고. 엉뚱한 데 가서 말이야. 야, 임마, 윤석열이 김대중과 통합정신이 있는데 왜 우리 보수 우파의 통합정신은 없어, 임마. 너희들이 말하는 쓰레기 우파 유튜버들은 너희들은 안철수 집어넣어, 김병준 집어넣어, 어? 보수를 허물자들은 집어넣어, 어? 그리고 우리끼리 통합이야. 그거야, 이 새끼들아? 그럼 보수는 어디 갔어? 한심한 놈 새끼들. 내가 그냥 어제부터 열받아가지고 어제 내 세 시간뿐이 잠을 못 잤어요. 어? 내가 왜 이 짓을 해야 돼? 이 거지 같은 놈들 때문에. 이 늙은이들 잘 들어. 우파 쓰레기 유튜버들은 나 그 사람 취급 안 하니까 돈빨이 하는 놈들은 그 따라다니는 늙은이들 잘 들어. 내가 그러잖아. 생체적인 나이가 늙은 게 아니고 내 무식한 거리라 그러잖아.
못 배워서 무식한 게 아니고 사회 경험을 제대로 못하고 인생사를 제대로 간직 못하고 정체 없이 떠보르면서 나이만 생체만 생체적인 나이만 처먹어가지고 어? 보수가 뭔지 자유우파가 뭔지 어? 진보가 뭔지도 모르고 이놈의 새끼들아, 이 늙은이들아. 어? 그래 윤석열이 하는 게 뭐야 그래. 윤석열은 지금 문재인을 안 치겠다 그러잖아. 어? 한심한 놈의 새끼들. 이까지 하겠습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국민의 힘! 이것들이 그리고 문재인 지지율이 확 떨어지고 있죠. 그리고 국민의힘 지지율은 급등을 하고 있죠, 지금. 어? 제가 계속 그랬잖아요. 문재인 지지율이 부정이 긍정보, 긍정이 부정보다 이십 퍼센트 높고 국힘 지지율이 민주당 지지율보다 이십 퍼센트 높고 그러면 무조건 우리가 이긴다고. 근데 윤석열이가 그렇게 안 되고 있잖아요. 국민이 배반을 하고 있잖아. 배신을 하고. 어? 엄정화의 배신의 장미같이 말이야. 윤석열한테 배신의 장, 배신을 때리고 있잖아. 국민들이. 정신들 차리라고 이 늙은이들아. 댓글만 달아봐. 이게 들어오게만 해봐 그냥. 확 줘박아 버릴 테니까. 국민의 힘! 화이팅 하십시오.